무려 이만 평이나 되는 부부의 토종닭 농장. 재순 씨가 음식물 찌꺼기를 수거해 돌아오면 농장의 하루가 시작된다.
예, 봉투에 던져놓으면 얘들이 구멍 뚫어가지고 싹 이걸 쪼아 먹어. 그러면 이제 나중에 비닐만 수거하면 돼요.
사료값을 아끼기 위해 먹였던 음식물 찌꺼기가 인공사료보다 더 좋았던지 재순 씨네 토종닭은 근방에서 제일 비싼 값에 팔린다. 작년 여름부터 키우기 시작한 멧돼지. 오늘 아침엔 기분 좋은 소식이 부부를 기다리고 있다.
돼지 새끼 낳았다고 한 게 진짜 반갑네. 아이고, 어메, 이쁜 거.
어미 돼지가 밤새 무려 일곱 마리나 새끼를 낳은 것. 남들이 보면 동물 농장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재순 씨의 진짜 직업은 따로 있다. 비록 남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고 있지만 재순 씨가 돌봐야 하는 땅은 무려 이만 평.
이 전체가 다 연밭이었어, 이거.
재작년에 재순 씨는 연을 심어 큰 손해를 봤다.
이거 심는다고 이거 이천육백 평이다가 저거 천 평, 삼천육백 평 심는데 그 한 이천만 원 들어갔지, 재작년에. 갖고 작년에 한번 싹 연꽃 보고 올 봄에 다시 싹 묻어버린 거야.
연못이 깊어 잡초를 솎아내지 못했더니 일 년 만에 갈대밭이 돼버린 것.
무슨 구상을 했을 때 잘못돼버리면 바로 뒤집어 엎어버려야지. 그거 그냥 계속 끌고 나가다가 살림 말아먹어버려. 그러니까 약
그래도 엄청난 투자를 하신 거잖아요.
엄청난 투자했죠. 촌사람 치고는 투자를 많이 했는데 연을 한 삼천 평 심었으니까 삼천 평, 삼천육백 평.
올해 초 재순 씨는 이천만 원짜리 연못을 다시 수백만 원을 들여 논으로 바꿨다. 그나마 얻은 거라면 재순 씨가 환상적인 연꽃 농원에 대한 꿈을 미련 없이 접을 수 있었다는 것. 그 시간 아내 영발 씨 남편 꽁무니를 따라다니며 뒷정리를 하고 있다.
아, 들여놔야, 비 안 맞게 들여놔야 또 나중에까지 오래 쓰지. 보는 쪽쪽 그냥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다 갖다 놓아줘. 그럼 또 이제 슬쩍 나가잖아요. 나가면 또 들여올지를 몰라. 그러면 돌아다니다가 있으면 또 여기다 갖다 놓고. <laughs> 여기 많다.
영발 씨의 남편 내조는 이것뿐만이 아니다.
와, 왕청 많네.
일 년이면 마트 가는 날이 손에 꼽히는 영발 씨.
여기, 여기 봐요. 엄청 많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나물 캐서 반찬 만들고 농사지어 밥 짓고.
알뜰살뜰 살림을 꾸리는 영발 씨는 살림의 여왕이자 내조의 여왕이다.
이게 진짜 나한테는 참 귀중한 선물이지. 돈 안 들이고 밥상 차릴 수 있는 지금 일거, 응? 뭐 일거양득이다더니 일거양득이 아니야 이거는 진짜 나한테는. 우리 남편은 엄청 돈 많이 써제키니까 나락도 이렇게 이런 거로 아껴야지.
그녀의 살림은 대부분이 자급자족이다. 남들은 한참 모내기를 준비할 시기, 재순 씨는 논에 구지뽕 씨를 뿌린다.
이게 원래가 논인데 논에다 벼를 심어야 돼요. 벼를 심어야 하는데 벼 쌀을 생산은 많으니까 쌀 심는 사람은 많고 나는 논에다 구지뽕 묘목을 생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무고 좀 특별한 짓 하는 거지. 실패를 각오하고 뭐 인생이라는 것이 살면서 성공하는 거나 실패하는 거나 비슷비슷해요. 사는 재미가. 성공해서 뭐 자기가 돈 많이 벌고 지위가 높아졌다고 해서 뭐 인생을 잘 살았다고는 할 수가 없잖아요.
약용작물인 구지뽕을 널리 알리고 싶어 시작한 농사. 헌데 문제가 하나 있다. 씨앗이 묘목으로 자랄 때까지 앞으로 오 년 동안 이 논에서는 소득이 전혀 없다는 점이다.